자, 31번부터가 빈칸 추론 문제죠. 자, 다시 이야기합니다. 빈칸 추론은 어렵게 생각하면 정말 어렵다. 근데 빈칸 추론을 맞을 수 있으면 1등급이 나와. 분명히 여러분들 봐봐. 빈칸 추론 문제 푸는 방법을 배우라고. 이 제발 얘기했다. 빈칸 추론 푸는 방법을 배우라고. 빈칸 추론이 되게 어디에 나와? 맨 앞에 나오거나 맨 뒤에 나오거나 뭐 그러니까 선생님 되게 이렇게 이야기할게. 맨 앞쪽을 되게 서론이라고 합시다. 서론. 이? 그리고 중간에 나온 걸 되게 서론, 본론. 이? 그 다음에 마지막에 되게 뭐야? 결론. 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시다. 예를 든다면. 그러면 여러분들 봐봐. 빈칸 추론이 서론이나 결론에 나오면 이거는 뭐야? 거의 뭐하고 관련돼 있어? 이건 주제문이야. 거의 주제문. 예? 주제문이라고 할 수 있다는 이야기야. 이 빈칸 추론이 첫 문장이나 맨 마지막 문장에 나오면 주제 찾으라는 거 똑같다는 이야기야. 그 다음에 이 본론이 나왔으면 이 본론 문제는 뭐야? 일반적으로 본론이잖아. 본론. 그러니까 뭐에 가까워? 주제의 뒷받침. 이 주제를 되게 뒷받침해주는 문장하고 여기도 저 주제 문장을 어쩌다 support 해주는 문장이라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작가가 빈칸을 만드는 거는 주제하고 가장 유사하거나 주제 문장일 때 빈칸을 쳐놓는다는 이야기야. 아무 쓰잘데없는 데다 어째 빈칸을 쳐놓지 않는다는 이야기야. 그럴 거 아니야. 이? 그러면 여러분들 이 빈칸 추론 문제를 푸는 방법은 뭐예요? 주제 찾는 문제하고 똑같이 풀면 된다고. 예? 주제 찾는 거고. 그리고 빈칸 추론 문제 푸는 방법은 첫 번째, 빈칸 추론을 먼저 읽어. 예? 빈칸 추론을 먼저 읽으세요. 예? 빈칸 추론을. 그리고 그 다음에 선택지를 집어넣어봐. 선택지 접목. 빈칸 추론에다 선택지를 집어넣어보라는 이야기야. 예? 알겠냐? 그러다가 어쩐다? 주제 찾는 형태. 주제 찾기 형태로 문제풀이를 해라 그 말이야. 예? 그러면 어째? 답이 보여. 답이 보인다. 직접 내가 보여줄게. 예? 31번을 봐봐. 31번을 보면은 어디에 빈칸이냐? 첫 문장에 빈칸이 있잖아. 첫 문장에 빈칸이 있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주제 문장이야. 주제 문장. 주제 문장이고 또 정말로 감사하게도 첫 문장 바로 뒤에 뭐가 있어? For example 있잖아. For example. 내가 그렇게 강조를 하잖아. For example. 밑줄 빨리. 이 박스 쳐놓으라 이야기야. For example의 박스. 어?
그 다음에 for example 뒤에 뭐야? if 문장 있잖아. if 또 세모해놔. 이 왜? 박스 저 for example나 if나 when절이 나오면 내가 뭐라 했어? 되게 예시라고 했잖아. 예시. 그리고 또 보니까 자, 요 이야기도 해줄게. 거기 세 번째 문제인가 likewise라고 나왔지. likewise. 자, 여러분 이거 알아나? Likewise란 단어가 뭐요? 마찬가지로 그 말이야. 예? Likewise가 마찬가지야. 그럼 이건 되게 어쩔 때 써? 열거할 때 써. 열거할 때. 여러분들 열거가 뭐예요? 계속 어쩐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어쩐다? 늘어뜨려 놓은 거 열거야. 그러잖아. 그러면 likewise라는 단어가 moreover, 게다가 이런 뜻 있잖아. 그럼 이 단어는 어쩔 때 써? 여러분 잘 들어. 선생님이 나중에 여러분들 어떻게 이야기하냐? 자, 지금은 내가 가능하면 내일까지나 수업을 하고 다음 주부터는 좀 뭐야 공부할 수 있는 시간 줄 텐데 선생님이 4월 중간고사가 끝나는 부터는 아마 선생님이 시험 대비 시간 거의 안 줄 거야. 왜? 그냥 내 수업 진도 계속 나가고 문제 푸는 방법들, 유형들을 이렇게 자꾸 접해야지 그 유형을 보는 눈이 커져. 이? 그럴 것 같으니까 제가 앞으로 뭐 계속 시험 대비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주 정도 주든가 하고 안 줄 거야. 이 선생님 같은 경우가. 이? 자, 봅시다. 자, 뭔 이야기하냐? Likewise라는 거 나오거나 moreover, 게다가, 이 마찬가지 이런 게 나오면 어쩔 때 쓰냐? 앞에가 플러스예요. 그럼 뒤에도 뭐요? 뒤에도 플러스란 이야기야. 앞에가 마이너스 내용이면 뒤에도 마이너스 내용이라는 이야기야. 내 말 알겠냐? 같은 계열의 형태의 문장들이 나온다는 이야기야. 같은 계열에. 그러면 여러분 봐봐. 봐봐. Likewise 앞에 요 문장을 이해를 했어. 그러면 likewise 문장 뒤에 읽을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야. 내가 너희들한테 왜 이렇게 수업을 해? 수능 독해는 뭐과의 싸움이야? 시간과의 싸움이야. 내가 어려운 쪽에다가 시간을 더 투자할 수 있으면 그게 어째 그 시간을 만들어야 돼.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재 이렇게까지 너희들한테 설명을 하는 거야. 예? 다시 한다. Likewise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앞에 문장이 이해가 안 가. 그럼 뒷문장만 읽으면 된다는 이야기야. 왜? 같은 계열이라는 이야기. 같은 계열. 그리고 또 하나 감사하게도 제일 마지막 문장에 뭐가 나왔어? Thus라는 단어가 나왔잖아. Thus.
박스. Thus가 뭐야? 그래서 아니야. 그래서. 이? 그러므로. 그래서니까 결론에 해당된다는 이야기야. 이 결론에. 그러니까 어째? 이거는 중간 부분을 어째? 읽을 필요가 어째? 없다는 이야기야. 굳이 안 읽어도 된다는 이야기야. 이? 다시 한다. 빈칸 문제는 제일 먼저 빈칸 먼저 읽어. 빈칸 문장을 읽고 빈칸에 선택지를 집어넣어봐. 예? 그리고 어쩌라고? 주제 찾는 형태로 문제를 풀어보라는 이야기야. 자, 빈칸 문장 봐봐요. On outcome of motivation. 예? 자, motivation. Outcome이 뭐야? Outcome이 출력, 이 출력물 또는 뭐야? 여기서는 뭐가 되겠어? 결과죠, 결과. 성과, 결과. 이? 결과야, 결과. 자, 동기의 우리의 결과. 동기부여, motivation, 동기부여에 대한 우리의 결과는 행동이다. 예. 어떤 행동이야? Take, 취해야 되는, 행동해야 되는, 상당한 양의, 상당한, considerably, 상당한 이거를 해야 될, 상당한 이거를 필요로 하는 행동이다. 그 말이야. 아, 동기부여의 결과, 이 어떤 동기부여의 결과로서 이것이 상당히 필요한 어쩐다 행동이 뭐야? 동기부여의 결과다. 그 말이야. 첫 번째 문장이 뭐예요? 빈칸 추론 나왔어. 여러분들 되게 주제문은 뭐야? 추상적 개념이야. 추상적 개념이다. 그 다음에 그 주제문을 뭐 뒷받침하는 것. 이? 그 그냥 뒷받침해주는 문장은 뭐가 되겠어? 구체적 내용이다. 그 말이야. 이? 구체적 내용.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주제문은 어디에 해당돼? 아버지에 해당돼. 예? 그러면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내용 어디에 해당될까? 자식들에 해당된다. 그 말이야. 예? 그렇게 이해하면 돼. 그렇게 이해하면 돼. 그러니까 자, 예를 들잖아. 예를 들어 만약 당신이 you are motivated. 당신이 어쩐다? 동기가 있어. 어떤 동기야? To buy a good car. 멋진 차를 사려고 하는 동기가 있다. 자, 봐봐. 그럼 여러분들 잘 봐봐. 빈칸 이 문장하고 빈칸 밑에 문장하고 비교를 해봐. 일단 motivation하고 뭐하고 밑줄 그어서 are motivated하고 밑줄 그어서 이게 동기부여야. 그러지? 그리고 to buy a good car. A good car에 해당되는 게 뭐에 해당될까? 윗문장에. A good car에 해당되는 표현이 첫 번째 문장에 뭐에 해당돼?
그 말 이해가 안 가? 첫 번째 문장하고 두 번째 문장하고 비교를 하고 있어, 내가. 첫 번째 문장에 motivation이 있지? 첫 번째 문장에 motivation이 두 번째 문장에 뭐에 해당돼? are motivated에 해당돼. 그러면 are motivated에 해당되는데 to buy a good car 있잖아. 그럼 a good car는 첫 번째 문장에 뭐에 해당되냐고? Outcome에 해당되지, outcome. 결과물이잖아, 결과물. 좋은 차를 사는 게 결과야. 좋은 차가 결과물이야, 결과물. 그러죠? 그러면 좋은 차를 사려고 하면 너는 어찌해야 돼? You will research vehicles online. 온라인에 들어가갖고 어째? 차량들을 여러 가지 차량들을 어째? 비교해 봐야 돼. 그리고 look at ads. 광고도 어째? 막 봐봐야 되고. 이? 그 다음에 visit 방문해 봐야 돼. Dealership. 이? 어쩐다? 자동차 대리점도 어쩐다? 방문해보고 이 여러 가지 것들을 할 것이다. 그 말이야. 이해되냐? 자, 다시 한다. Are motivated에 해당되는 게 뭐야? Motivation이야. 첫 번째 문장. 그러면 그 두 번째 문장에 a good car가 결국에 뭐야? 첫 문장에 outcome이라고, outcome. 그러잖아. 이? 동기부여해가지고 차를 샀어. 그럴 땐 뭐가 필요해? 어떠한 행동들이 필요하다 이 말이야. 그럼 어떤 행동이야? You will research vehicles online, look at ads, visit dealerships, and so on. 이게 필요하다는 이야기야. 그럼 이거의 빈칸에 들어갈 압축된 말이야. 알겠냐? 방금 읽었던 부분이 빈칸에 들어갈 압축된 부분이다. 그 말이야. 자, considerable 상당한 뭐야? 리스크 위험이 필요하냐? 위험을 필요로 한 행동이야? 2번. 아, 자동차 사러 가다가 뒤집을 수도 있으니까 아, 위험할 수도 있다. 2번 상당한 양의 노력이 필요하다. 상당한 양의 메모리가 필요하냐? 상당한 양의 운이 필요하냐? 경험이 필요하냐? 안 그랬잖아. Research vehicles online, look at ads, visit dealerships. 이거에 해당되는 부분이 뭐요? 노력 아니야, 노력. 그렇게 봐야지. 이? 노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야. 뭔가를, 결과를 얻으려면 그 결과에 대한 뭐야? 밑작업인 노력이 필요하다. 그 말 아니야. 그 말 아니야. 이게 답이 나오냐. 그러니까 likewise는 어째? 읽어볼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야. 왜? Likewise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니까. 이? 맨 마지막. 그래서 또 그래서 Someone motivate. 저 여기도 마찬가지잖아. motivate라는 단어 나왔지. 그거 결과에 해당되는 거야. New smartphone이야. 이해되냐? New smartphone이 뭐야? Outcome이야. 여기에서는. 그러려면 어째? May earn extra money. 여분의 돈을 어째? 벌어야 돼. 이? 그리고 어쩐다? 뭐 폭풍우를 뚫고 가게에 가야 돼. 가게를 가려고 운전하고 가야 돼. 또 어째? 가갖고 또 어째야 돼? 줄 서서 기다려야 돼. 이런 것들은 뭐야? 그만큼 결과물 얻기 위한 뭐야? 노력이 필요하다. 그 말 아니야. 그러니까 likewise 문장을 어째? 읽을 필요 자체가 없다. 그 말이야. 왜? 플러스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어쩐다? 당연히 같은 개념이니까 읽어볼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지. 예? 그래서 뭐가 답이요? 메모리가 답이다. 그 말이야. 이해 갔어? 내가 안 읽었다잉. 중간에 안 읽었는데 31번은 그게 어쩐다? 답이 맞다. 그 말이야. 잉? 알겠죠?
3번이 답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 뭐라 했어 내가? Effort 노력이 답이다. 노력이. 노력이 답입니다. 잉?